확실히 커플토이인 게 하면서도 누가 <laughs> 넣어, 누가 나를 넣어줬으면 좋겠다. 전 진짜 꽤 많이 써봤잖아요. 뭐 저런 바이브레이터는 뭐 다 써봤는데 한 번도 못 느끼다가 멜트 투는 진짜 처음 느껴본 거거든요.
음,
그래서
오르가즘 자체를 처음 느껴본 느낌이에요.
네, 네, 토이로.
토이로.
토이로?
토이로 처음 느껴봤어요. 멜트 투로.
어때요? <laughs> 역시.
진짜 오히려 저는 제 몸한테 너무 실망했어요. 삼십 초 만에 가버리다니.
<laughs>
네,
버티지 못한 자신에게.
겨우!
겨우. 아, 좀 엄청나게 좀 오래 이길 줄 알아.
네, 알겠지.
이렇게 못 느낄 거면 아, 저는 한 일, 이 분은 걸리나 보다 생각했는데 무슨 삼십 초 만에 그냥 당해버렸어요.
음,
당해버렸.
<laughs> 네, 너무 이럴 수가. 약간 이런 거여가지고 진짜 깜짝 놀랐고 저는 오히려 너무 편했어요. 그냥 누워있을, 누워서 있을 때도 버튼 누르는 것도 너무 쉬웠고 막 뗐다 붙였다 하지도 않았던 것 같아요.
음, 음,
뭔가 흡입 헤드가 넓어서 어디에 갖다 대도 일단은 같은 한 군데를 좀 흡입이 되는 느낌이어서 그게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음, 너무, 음,
그래서 흡입이 넓으니까 여기 오맥뿐만 아니라 겉에도 같이 좀 자극이 되더라고요.
맞아, 맞아.
그래서 더 서서히 올, 올라도 훅 떨어지는 게 아니라 뭔가 천천히 이렇게 유지되는 느낌이어서 리듬이 그게 좋았어요.
음, 음. 맞아, 맞아.
확실히 커플토이인 게 하면서도 누가 <laughs> 넣어, 누가 나를 넣어줬으면 좋겠다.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클린은 내가 할 테니 누가, 누군가가 좀 <laughs>
누가 그래서 못 참고 불러버렸다. 못 참고 불러버렸다. 불러서 결국 같이 해버렸다.
태워줄 사람을 찾았다. 이게 백이, 백이 아예 몰빵이 돼버리니까 아래도 좀 누군가 오십 정도만 태워줬으면.
그러니까.
<laughs> 두 배인 거죠 진짜.
아, 진짜 두 배.
응, 진짜로.
그러니까. 생긴 거 덕분에 이게 다른 그 파트너가 와서 해줄 때도 같이 쓸 수 있는 게 있어서.
아, 진짜 너무, 진짜 너무 편했어요.
그러니까요. 편하다니까 뭔가 저도 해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근데 진짜 편안해요. 다른 흡입기로도 커플토이처럼 쓸 수 있거든요. 근데 이 멜트로 써봤을 때 느낀 거는 진짜 방해감이 없어요.
음,
방해감이 거의 없으니까 저만 더 잘 느끼는 거잖아요.
음,
남자친구한테는 사실 그 자극이 가진 않는데 제가 너무 더 잘 느끼니까 남자친구한테 그 자극이 더 훨씬 더 많이 가고. 왜냐면 여자의 만족도가 너무 커지거든요.
그러니까요.
혼자 해도 좋은데 같이 하면서 그걸 하니까 얼마나 더 좋겠어.
혼자 해도 진짜 너무 좋죠. 현타가 안 와요. 이거 하고 나서도 뭔가 현타가 안 오고.
음.
같이 그 끝날 수 있다는 거에 얼마나 고마운, 고마운 일이에요,
응.
그러니까요.
사실.
그쵸.
그러니까요.
우리 여자가 더 천천히 오래 가잖아요.
맞아, 맞아.
확실히 멜트 투가 진짜.
진짜 소중한 경험이에요. 남자보다 빨리 가는 여자. 진짜 소중해요.
음, 맞아, 맞아.
내가
맞아요.
맞아. 사실
남자친구보다 빨리 받았다? 진짜 소중한 경험이에요.
진짜로.
보통은 안 가는 사람이 훨씬 많은데.
안 그래. 그 남자 혼자 끝나는 경우가 훨씬 많은데.
일단 저는 멜트 원과 비교했을 때 smart silence가 아주 큰 강점이었고, 그냥 켜자마자 울리면 소리도 시끄럽고 위치 찾을 때도 위치를 찾고 있는데 얘가 울리는 것도 거슬리잖아요.
음. 아, 맞아요.
근데 그런 게 없어서 딱 닿으면 시작하니까 그것도 되게 좋았고, 그리고 버튼이 예전에는 하나여서 하나로 내가 생각하면서 이렇게 했어야 됐는데 이제는 이제 딱 강도 버튼 따로 있고 흡입 버튼 따로 있고 연결 버튼 따로 있고 하니까 그게 좀 편했어요. 그리고 이게 얇아서 다리 사이에 이렇게 다리를 오므리게 되면 그 사이에 끼, 껴서 딱 이렇게 각도가 맞으니까 그것도 편하고.
음. 뭔가 딱 안착하는 느낌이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딱 음, 곡선이 맞는 느낌.
딱, 딱 맞는 느낌.
딱, 딱. 근데 분명한 건 우리가 테스터로 써봤던 다른 흡입형 중에는 멜트가 제일 좋아.
진짜 너무 좋았어. 근데 저는 여기 위바이브 제품 말고 다른 흡입기를 써본 적이 있거든요.
음.
그 완, 다른 색들 제품을.
음.
근데 이 멜트는 그 흡입구를 바꿀 수 있는 구조가 아니잖아요.
음.
맞아, 맞아.
그래서 그냥 좀 뭐라 그래야 돼, 타원형으로 긴 느낌이 오히려 그게 잘 맞는 것 같아요, 여자들한테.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잘 맞는 것 같아.
맞아요.
다른 흡입기는 그냥 동그란 모양이 더 안 맞거든요.
음.
근데 이 멜트 부분이 엄청 부착이 되어 있는데 잘 맞아요.
맞아요. 크기가 쉽지 않아. 응. 최적화된 거야.
네. 그래서 빨리 느끼는 것 같아요.
진짜 한 번 하고 나서는 그 여자 클리도 발기를 하니까 팽창이 되기 때문에 좁게 되면 그걸 다시 찾기가 아예 다시 들어가지지가 않잖아요.
맞아. 음.
근데 얘는 어쨌든 넓어서 찾기만 하면 결국은 감싸는 형태여가지고.
겉에서도 자글자글하게 자극이 돼서 같이 이렇게 좀 가운데로 몰리는 느낌이.
음, 음. 어떤 자세였을 때 제일 만족했어요?
아, 근데 저는 여러 자세에서 너무 편안하게 쓸 수 있는 자세가 너무 많거든요. 근데 제가 가장 좋아했던 자세는 제가 위에 있는 자세.
음.
애초에 멜트 자체가 그립감이 엄청 편하거든요. 제가 하는 그립감이 너무 편안했는데 특히 저는 그게 여성 상의일 때 유독 더 저를 찾기도 편하고 됐을 때도 좋고 그게 남자친구한테는 더 매력적으로 느꼈을 수 있을 자세라고 생각해서 더 흥분도가 많이 됐을 거예요.
음. 오. 아.
저는.
뭔가 후배에 해보고 싶어요. 저는 그러니까 뒤로 할 때 손이 좀 심심하거든요.
음. 아, 그렇죠.
그래서 저는 그냥 남자친구 그냥 바닥을 짚거나 그냥 차라리 그냥 남자친구 손잡고 있거나 그냥 대부분 그런 식으로 하고 있어요.
음.
근데 그때 이제 나는
그때 나는 <laughs>
그때 손을 놓지 않고.
이제 한 손, 어차피 뭐 침대니까 한
응,
맞아, 맞아, 맞아.
손으로 이렇게 하면 딱
어차피 너무 좋을 것 같아.
음.
되니까 오히려 그 소리에 더 반응할 거, 그러니까 자기로 만족을
음, 그쵸, 그쵸, 그쵸. 맞아, 맞아, 맞아.
어, 자기만 느끼면 눈에 보이진 않지만 전 무조건 흡입기는 좀 솔로인 여성분들을
했다고. 그죠?
음.
위한 것만이라고 생각하거든요. 했거든요.
응.
그렇게 아예 인식이 박혀버려서. 근데 아예 그렇게 같은 기술에 아예 커플을 위할 수 있게 해버리니까 안 좋은 게 하나도 없어 보이는
맞아.
맞아요.
느낌.
뭐 일 차, 이 피.
네, 그런 느낌이 확 들어서.
확실히 대부분 여자분들은 클리 자극이 백 퍼센트니까 제일 만족시켜주는 것 같긴 해요.
맞아요, 맞아. 근데 이게 삽입 도중에는 클리 자극을 하기가 좀 힘들잖아요.
아무리 막 여러 자세나 트레이싱을 남자분들한테 하면서 여자를 자극하라고 해도 사실, 사실 쉽지 않아요.
아, 자, 한계가 있어요. 인체 구조상.
뭐 하면서도 남자분들도 계속 그걸 생각하면 좀 죽을 수도 있고 집중하기가 어려워서.
맞아. 어, 집중하기가 힘드니까.
근데 물론 여자가 잘 느끼면 좋겠지만 근데 그거에 신경 쓰느라 못할 바에는 각자를 위해.
음. 음. 진짜 클리로만 느끼는 분들은 사실 그냥 삽입 관계에서는 그 삽입 관계 자체를 막 엄청 바라지 않잖아요, 사실. 근데 진짜 클리 자극이 확실히 되니까 오히려 삽입을 바라게 되는 타이밍이 오게 되는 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심지어 나 관계를 할 때 상대방이 저를, 제 클리를 손으로 만져주는 걸 진짜 싫어하거든요. 일단 위생적인 거랑 손톱에 좀 이렇게,
음. 맞아, 맞아.
아, 그쵸.
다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상처가 나거나 아니면 좀, 좀 아프더라고요.
음.
왜냐면 그분은 제 몸이 아니니까 잘 자극을 못해요.
그쵸. 스킬을 잘 모르니까.
근데 멜트 투를 쓴다고 하면 그냥 갖다 대기만 하면 알아서 그 자극, 주위 자극을 쪽쪽 빨아주니까.
맞아요. 음. 위험성이 없죠,
네.
주위 신경을 쪽쪽 빨아들여.
위험성이.
저는 하고 나서도 원래 바이브레이터들은 좀 얼얼했거든요. 쓸 때 클리가 좀 얼얼하고, 아,
음, 진동이 많게 되니까.
살짝 심장 뛰어요, 끝나고.
맞아, 막 두근두근거리고 약간 뜨거워져요.
아, 그게 남아서
네, 막 얼얼해서 좀 그런데 이거는 하나도 아, 안 얼얼했어요.
응.
쓰라린다거나 이런 것도 없고. 근데 남자분들은 이렇게 하면서 해주려는 걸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리고
여자 클리 자극을 해주고 싶어하고.
해주고 싶어서. 하, 해야 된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있고.
맞아. 근데 이게 적당한 강도를 유지하시는 걸 잘 못하잖아요.
힘들어요. 막
어려워하시죠.
왜냐면 본인도 흥분을 하니까.
심각하게 뭉치잖아요.
어!
그러니까 본인이 받는 것만 생각해서 그 정도 강도여야 할 거라고 생각을 하시잖아요, 보통.
자기 몸이 아니잖아. <laughs>
저 뜯어져요, 진짜.
네, 그러니까 그게 안 돼.
나 이거 또 해줘, 나 너무,
나 너무, 너무 약하고 여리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면 안 되는데.
단추처럼.
진주 알처럼 튕겨나가요, 진짜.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리고 하다, 하면서 문지르는 것도 솔직히 불편해요.
응.
계속 손을 움직여야 되고 손가락도 아프고.
응. 뭔가 멜트를 만약에 쓰게 되면 그 자유로운 손이 다른 일을 할 수 있으니까 차라리 훨씬 낫죠.
그쵸, 그쵸.
효율적이죠.
손으로 이제 더 지저분한 자극 없이 깔끔하게 빠르게 오를 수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
어차피 같은 오르가즘 느낄 거면 효율적으로.
그니까.
더 확실하고 빠르고
이게 막 내가 느꼈다고 자꾸 나한테 가스라이팅을 하는 게 아니라 확실히, 확실히 느끼는.
맞아요. 확실하게 내가 느끼는.
맞아요, 확실히.
도중에 여자들은 좀 생각이 많잖아요.
음, 맞아.
근데 그게 덜 느껴서 저는 느끼는 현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맞아. 다른 생각을 자꾸 하게 되는 거죠.
막, 아, 얘가 지금 내 이 얼굴이 안 입으면 어떡하지라던가 아니면 뭐, 아, 지금 내 겨드랑이가 보이면 어떡하지?
음.
음.
그리고 지금 이 자세 할 때는 내 어디가 보이면 어떡하지라는 생각을 많이 한다고 하잖아요. 근데 그거는 느끼면 그 생각 안 해요.
그쵸.
안 들어요. 정신이 맞아요.
정신이 있어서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 순간에도 예뻐 보이고 싶다는 마음이 든다는 건 음, 집중이 안 된다는 건데 그래서 연기가 시작되는 거잖아요.
정신이 팔려요. 집중이 안 되는 거죠.
예뻐 보이면서도 너한테 나는 흥분을 느끼고 있고 그래서 예쁘게 느끼는 척하면서 목소리도 좀 가냘프게 더 내는 거고 <laughs> 너의 눈에 시야에 더 예뻐 보이게 하는 건데 진정한 섹스는 그런 게 아니다.
음. 오히려 진짜 오르가 느껴보면 진짜 하나에 그냥
맞아요.
풀어줘야 돼.
맞아. 아무 생각도 안 들어요.
제 아담과 이브 마냥 그냥 아무 생각이 안 들어요.
진짜. 남자친구랑 이 년, 뭐 삼 년, 오 년 처음 만났는데 매일매일 섹스를 한 시간, 두 시간씩 하긴 어려워.
공들여서.
지치지.
공들여서 어떡해요?
그리고 그걸 맞추는 것도 힘들어.
그니까요.
응.
응, 응.
과정이 그게 힘들어서 시도가 안 돼.
이제는 진짜 어려워요. 근데 뭐, 근데 누가 그런 섹스 안 하고 싶어요? <laughs> 오르가즘 매번 느끼고 싶죠.
아,
근데 또 안 공들이기엔 또 애매해요. 여자친구가 너무 그렇게 안 그러면. 그런데 좀 간단하고 좀 편안하게 바로 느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확실하니까. 보장된 느낌?
또 확실한 것 같아요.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어, 못, 못 느끼면 어떡하지가 잘 안 되니까.
음, 음.
남자친구들도 그거에 대한 부담이 좀 덜어질 것 같아요.
음. 그리고 그 찐텐이 나왔을 때 상대 그것도 달라지니까.
맞아요, 맞아요. 더 느, 오히려 남자분들 더 좋아할걸요?
맞아요. 맞아요. 찐다는 걸 봤을 때
다른 인격체가 보이면 어떡해요?
맞아요.
만약에 <laughs> 어, 내가 원래 이 멜트 쓰기 전에는 이런 애인 줄 알았는데 갑자기 막 짐승 소리 마냥 막 <laughs> 어, 내가 알던 네가 아니야.
어? 오히려 좋아 아니에요? 오히려 좋아.
확실히 이번 멜트 진짜 괜찮아.